네, 안녕하세요. 윤자배입니다. 오늘은 민법총칙 제15번째 시간 중에서 제5장 권리의 변동 제2절 법률행위 의사표시 중에 대리를 하고 있습니다. 1번 의사표시의 상대방이 제한능력자이더라도 그의 법정 대리인이 의사표시가 도달한 사실을 안 후에는 의사표시자가 그 효력을 주장할 수 있다. 즉 의사표시의 효력을 주장할 수 있다. 예, 맞죠. 상대방 고려하지 않은 이거는 예, 지워 <laughs> 잊어주시고 잘못돼 있고, 해설을 보시면 제112조 제한능력자에 대한 의사표시의 효력. 의사표시의 상대방이 의사표시를 받을 때 제한능력자인 경우, 제한능력자 상태인 경우 의사표시자는 그 의사표시로서 대항할 수 없다. 왜냐하면은 제한능력자는 의사표시의 수령 능력이 없죠. 그러나 다만 단서, 그 상대방의 법정 대리인이 의사표시가 도달한 사실 안 후에는 그러하지 않아야 한다. 즉 제한능력자의 법정 대리인이죠. 이 사람이 의사표시가 도달한 사실 안 후에는 그 의사표시로서 그 효력을 주장할 수 있다. 2번 부동산 입찰 절차에서 동일 물건에 관하여 이해관계가 다른 2인 이상의 대리인이 된 경우 그 대리인이 한 입찰은 무효다. 예, 맞습니다. 보시면 제124조 자기계약 쌍방대리, 이게 금지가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대리는 본인의 허락이 없으면 본인을 위하여 자기와 법률 행위를 하는 것을 못하고 또 동시에 또한 동일한 법률 행위에 관하여 당사자 쌍방을 대리하지 못한다. 즉 이런 자기계약, 쌍방대리 다 금지가 되는 거죠. 본인의 어떤 이해관계에 충돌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금지하는 거고, 그러나 단서 채무의 이행은 할 수 있다. 3번 대리인이 된 자가 대리인이 된 이후에 한정 후견이 개시되거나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 해당 대리권은 소멸한다. 아니, X죠. O가 아니라 X. 한정 후견이 아니라 성년 후견으로 바꿔야겠죠. 제127조 대리권의 소멸 사유 보시면 대리권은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으면 소멸한다. 제1호가 본인의 사망, 제2호가 대리인의 사망, 성년 후견의 개시 또는 파산, 이럴 경우에 대리권은 소멸된다. 네, 감사합니다.